요즘 방송 왜 이렇게 짧게 해요? 이게 제 하루 일상을 좀 브리핑을 해드리려면 5시 기상, 그리고 8시 20분부터 이제 한 3시까지 이제 한 학교에 있습니다. 한 30분까지. 네, 5시에 일어납니다. 화장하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학교에 있고요. 학교가 끝나면은 집에 와요. 근데 집에 그냥 일자 루틴으로 오지 않고 오면서 뭘 사와요. 그럼 한 집에 오면 4시 10분에서 20분쯤 돼요. 집에 오면은 쉬어요. 그러니까 정확히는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공부를 해요. 이제 하면은 한 6시쯤 돼요. 6시쯤이면 밥을 먹어야겠죠. 7시까지 밥을 먹어요. 그 다음에 방송을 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한 9시쯤, 이제 8시 반쯤을 방종해서 9시쯤 자러 가요. 이 루틴 반복임. 그러니까 이제 8시간 자는 거거든? 잠 안 자지 않습니다. 저 잠 되게 잘 자요. 5시에 일어나는 거 에바라고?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의 사회인들은 아침밥을 잘 안 먹잖아요. 근데 저는 아침밥을 먹는단 말이에요. 이제 일어나자마자 씻기, 그리고 팩, 밥, 머리 말리고 화장하고, 그리고 이제 옷을 입고 나가요. 근데 이 옷도 입는 게 되게 귀찮아요. 맨날 치마 입어야 돼서 교복 치마. 그게 교칙임. 그래가지고 이걸 다 해야 되니까 2시간도 모자라. 아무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예, 급식실에서 있었던 일을 좀 말을 해주고 싶은데, 원래 제가 급식을 혼자 먹어요. 그러니까 우리 반 애들이 다 나가고 우리 학과 애들이 다 나가고 우리 밥 먹는 차례 맨 뒤에서 먹는데, 오늘은 이제 우리 반 애들이랑 어쩌어쩌다가 이제 같이 가게 된 거야. 정확히는 같이 먹었다 반강제긴 한데 남자는 다 늑대라고? <laughs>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는 약간 좀 그 친구들도 나랑 먹는 걸 의도치 않았고 나도 걔네들이랑 먹는 걸 의도치 않았던 게, 원래 내가 평소에 좀 피해 다닌단 말이야. 평소에 내가 걔네들이 급식 먹는 시간을 좀 피해서 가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학과마다 뭐 그 급식실에 들어가야 되는 순서가 있는데 내가 제일 늦게 들어가. 애들이 다 들어간 다음에. 이제 근데 어쩌다 보니까 같이 들어가게 된 거야. 근데 아니 남자애 옆에 하나 앞에 하나 있었는데 갑자기 걔네들이 밥을 다 먹더니 내 눈치를 한번 쓱 봐. 나 아직 먹고 있으니까 걔네들이 둘이 아이 컨택을 하고 핸드폰을 쓱 들어. 그리고 핸드폰을 해. 이게 날 기다리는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급하게 으아 하고 흡입하고 이제 애들한테 눈치 한 번씩 보내주면서 나 다 먹었어 이제 딱 보여주고 어 다 먹었네 가자 해가지고 기다렸더라고 나를. 아 근데 이게 의리인가 봐. 약간 나 그래서 되게 당황했어. 나는 그냥 먹고 가버릴 줄 알았거든. 저는 근데 기다려줘서 고맙긴 했어요. 먹는 내내 불편하고 체할 뻔하긴 했지만 외롭진 않았습니다. 아 근데 친구들과 먹는 이거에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. 왜 와이? <laughs> 앞으로 나 혼자 먹어야 되잖아 또. 오늘 또 혼자 오늘도 오늘 하루만 저거 하고. 늑대 사이에서 먹으면 된다고? 걔네가 날 안 껴주는 게 첫 번째. 두 번째는 내가 걔네들 사이에 안 끼는 게 두 번째. 그러니까 걔네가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나쁘게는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 불편하잖아 솔직히. 차차 친해지고 나서 그때 같이 먹는 거지. 친해질지도 모르겠긴 한데. 나 또 이거 찐따 행동이야? 개찐따 행동이야? 개찐따라니. 아무튼 그거 썰 풀려고 방송 켰습니다. 사실 별말 하려고 킨 것도 아니고. 빨리 chzzk 열렸으면 좋겠다. chzzk 열리면 방송 열심히 할 텐데. 주말에 빨리 일어나서 오전에 공부를 다 마친 다음에 오후에 방송 켜서 게임을 마구마구 하는 걸로. 호야, 나 자러 갈래. 그래. 마타 시다. 마타네. 짠네. 쭈바, 시바. 다들 잘 자요.